십일월 이십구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DN오토모티브, 한국단자, 세방전지, 모토닉, 명신산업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오늘 DN오토모티브에 대해서 지난 이월 두산공작기계 인수 합병을 완료함에 따라 외형과 수익성이 대폭 개선, 자동차 기계 부문 동반 호조세, 해외 수출 비중이 높아 환율 변동에 따른 이익 변동성이 크다는 점과 공작기계 부문 실적의 경기 민감도가 크다는 점은 디스카운트 요인. 하지만 구조적 인력난과 탈글로벌화로 인해 로컬 설비 투자 수요 증가하고 있어 공작기계 수요는 당분간 증가할 전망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DN오토모티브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팔 점 삼오 퍼센트 상승한 칠만 천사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DN오토모티브 주식을 십이만 칠천삼백삼십칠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사만 삼천칠백십삼 주 순매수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오늘 한국단자에 대해서 이브이 하이브리드 등 친환경차 생산 증가와 자동차의 전장화로 동사의 주력 부품인 차량용 커넥터 수요가 빠르게 증가, 매출 고속 성장, 원자재 가격 하락으로 이천이십삼 년 원가 부담 대폭 완화되어 연간 오 퍼센트 수준의 영업이익률 회복 추정됨. 글로벌 완성차 생산 회복 및 전동화 전환 가속화로 매출액의 고속 성장세 지속될 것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한국단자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사일 퍼센트 하락한 오만 육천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한국단자 주식을 만 이천칠백육십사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이만 사천이백이십오 주 순매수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오늘 세방전지에 대해서 자회사 세방리튬배터리 광주 공장의 가동이 본격화, 향후 오에서 육 년 안에 리튬 배터리 사업에서 본업 이상의 매출액을 발생시키는 것이 목표. 본업인 차량용 축전지 사업의 수익성 매우 높기 때문에 신사업의 성장성이 합, 처저 시너지 효과 발생 기대. 글로벌 오이엠 대상으로 한 네트워크 확보하고 있어 향후 사업 확장도 용이할 것. 세방 리튬 배터리는 가동 초기 적자 발생 불가피하나 이십삼 년 가동률 상승으로 손익 분기점 도달 가능할 것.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세방전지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한 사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세방전지 주식을 구만 이백팔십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사만 삼천사백팔십일 주 순매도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오늘 모토닉에 대해서 최근 삼 년간 영업이익률 육에서 칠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호실적, 엘피, 하이브리드, 수소 전기차 등 친환경차 관련 아이템에 대한 연구개발 확대 중. 삼 큐 이십이 기준 현금성 자산 삼천삼백사십사억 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자 발생 부채를 보유하고 있지 않음. 이천이십 년 이후 주당 사백 원의 배당 실행 중이며 향후 배당금 상향 가능성 높을 것으로 추정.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모토닉의 이 시간 주가는 팔천이백팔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모토닉 주식을 이만 사천육백오십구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천이백칠십일 주 순매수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오늘 명신산업에 대해서 매출 비중은 현대차 기아 삼십일 퍼센트, 글로벌 이브이 업체 육십구 퍼센트로 구성, 북미 선도 이브이 메이커 비중 매우 높기 때문에 글로벌 이브이 시장의 성장 수혜 기대. 이천이십삼 년에도 글로벌 이브이 시장의 초과 성장 지속될 전망. 원자재 가격과 운임비 등 각종 비용 하향 안정화되고 있기 때문에 수익성의 추가 개선도 기대할 수 있을 것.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명신산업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한 만 칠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명신산업 주식을 백십구만 이천이백십삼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사십일만 칠백사십육 주 순매도했습니다.